중복조합은 내가 결론을 먼저 가르쳐 줄 거예요. 중복조합. 중복조합의 의미가 뭐냐면, 봐봐. 내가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이라는 숫자 세 개만 딱 놓- 놓읍시다. 일, 이, 삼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숫자를 배열하고 싶어요. 아니, 숫자를 고르고 싶어. 그죠? 일, 이, 삼으로 하지 말자. 일, 이, 삼, 사, 오까지도 잡자. 자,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세 개를 골라내고 싶어요. 맞아? 그럼 그게 우리가 계산을 어떻게 해요? 오 씨 삼으로 계산하죠. 맞습니까? 요 오 씨 삼에는 뭐뭐가 들어있냐면, 얘들아, 요 설명은 좀 이따가 우리가 풀 그 C단계에 있는 문제 하나 있거든? 그거랑 직결되는 문제니까 잘, 설명 잘 들으세요. 오 씨 삼은 사실은 적어보면 일, 이, 삼부터 시작해서 일, 이, 사, 일, 이, 오 이렇게 막 적었을 때 마지막으로 적히는 게 삼, 사, 오가 됩니다. 맞습니까? 내가 지금 어떤 룰에 따라서 적었냐면은 점점 숫자를 크게 해서 적은 거예요. 그렇죠? 그럼 분명히 이 개수를 세면 오 씨 삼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맞아요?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얘가 오 씨 삼의 계산법이라고 하면은 지금 내가 여기에 적은 건 그냥 조합이에요. 중복조합은 뭐냐면 얘들을 중복해서 골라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중복해서 세 개를 고르고 싶으면 뭐부터 적히냐면 일일일부터 적혀요. 일일일, 일일이, 일일삼 이런 식으로 적혀서 마지막에 뭐가 적혀요? 오오오가 적히죠. 맞아요? 그럼 이만큼의 개수를 세면 그게 분명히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세 개를 중복해서 고르는 경우의 수겠죠.
오의 세제곱?
맞아요? 이게 어떻게 오의 세제곱이야, 이씨.
아니지, 그거는 P구나, 파이구나.
아, 그거는 중복 순열이야. 자, 내가 얘를 셀 방법이 너무 어, 쉽, 쉽지가 않더라라는 거예요. 얘를 세는 방법은 수학자가 아이디어를 냈어요. 야, 여기다가 지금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가 있잖아. 그쵸? 여기 십의 자리는 숫자를 하나를 더하고 여기 일의 자리는 숫자를 두 개를 한번 더해보자. 그러면 얘가 숫자 어떻게 바뀌어요?
일, 이, 삼.
일, 이, 삼으로 바뀌고요. 얘는 일, 이, 사로 바뀌고 일, 이, 오로 바뀌고 이런 식으로 적히겠죠. 맞아요? 마지막 놈은 오, 육, 칠로 적히겠죠? 맞아? 자, 그러면 이 개수를 내가 세면 이 개수랑 같을 수밖에 없잖아. 왜? 얘들은 다 일 대일 대응이거든, 지금. 맞죠?
네.
그래서 생각해낸 게, 야, 내가 이 개수를 셀 거면 지금 여기에 있는 숫자들 잘 쳐다보면은 이거 일부터 칠까지 숫자 중에서 세 개 골라놓은 거 아니야? 맞죠? 그러면 칠 씨 삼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구나라는 결론에 이르렀어요.
됩니까?
오 에이치 삼.
맞죠? 어, 요 칠십삼을 계산하면 되겠구나. 자, 그럼 내가 결론을 내릴게요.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세 개를 그냥 중복 없이 골라내는 건 조합이에요. 하지만 중복을 가지고 골라내는 건
오 에이치 삼.
오 에이치 삼으로 적고요. 얘를 중복 조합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얘를 계산하는 방법이 이렇게 적힌다는 건데 결론만 알고 가세요. 요 놈 두 놈을 더한 다음에 일을 빼면 얘가 나옵니다. 알겠어요?
삼 맞다.
두 놈 더하고 일을 빼면 얘가 나온다고.
그 삼 그대로.
됐어요? 그리고 삼은 그대로 내려오면 돼요. 알겠죠? 요게 그냥 계산법이고 요 논리 구조에 대해서 내가 설사 잘 모르겠더라도 요 계산법만 알아도 문제가 풀린다라는 건데 중복조합이 어려운 이유는 사실은 이 계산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떤 문제를 딱 보고 이게 중복조합 문제구나 라고 파악하는 것까지가 참 어렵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설명을 할 때 어떻게 설명할 거냐면은 잘 봐. 이렇게 설명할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가 있으면 다섯 종류의 과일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죠? 그럼 엄마가 다섯 종류 중에서 그냥 과일 세 개 사와 라고 얘기한 거야. 알겠습니까? 이해돼요? 그냥 세 개를 사와. 이게 사과, 딸기, 배, 뭐, 사, 뭐 포도 이렇게 있으면은 딸기만 세 개를 사도 되고요. 포도만 세 개를 사도 되고 중복해서 사도 상관없어요. 맞습니까? 그런 상황 자체가 오씨, 오에이치 삼을 의미한다 라고 일단은 내가 그 과일을 사러 시장에 갔다라는 생각을 일단 머리에 박으세요. 그리고 그 상황에 어떤 문제 상황이 그대로 매칭이 되잖아? 그러면 중복조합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알겠죠? 알겠습니까? 문제를 보면 설명해 줄게요. 보세요.